일단 디월트 충전기 디씨비 백이, 예, 첫 번째 것이 테이프가 안 된 것이 붙어있는 것이 작동 안 된 것 같네요. 일단은 한번 전원 켜볼게요. 일단은 램프는 들어오네요. 근데 여기는 램프가 안 들어오네요. 디씨비 백사 사구짜리입니다. 일단은 테이프가 묻혀있는 것이 작동 안 된 것 같고, 일단 이것도 꽂아 볼게요. 불은 들어오는데 충전이 안 된다고 하시는데, 일단은 일단은 충전기를 일단 배터리 장착해 보니까 램프는 깜빡깜빡 하면서 충전이 안 되네요. 보니까 와트수가 안 올라갑니다. 일단은 와트수는 올라가네요. 근데 이건 와트수가 안 올라가네요. 문제가 있네요.
일단은 피씨비 기판 쪽에 좀 많이 더 타버렸네요. 이쪽에 V 쪽에 수리 완료했습니다. 이게 이제 부품이 너무 많이 나가버렸습니다. 이 부품 탈거한 거, 저항 이것저것 많이 나가버렸습니다. 일단은 교체하는 것이 이것도 나갔고 이것도 나갔고 이것도 나갔고 이것도 나갔고 이것도 나갔고 이 저항들, 이 저항도 나가버렸습니다. 이 저항이 이것도 나갔고 이것도 나갔고 너무 많이 나가버렸습니다. 너무 많이 나갔기 때문에 이 부품 소자들이 이게 저항값도 많이 타면 저항값도 알아야 하고 너무 많이 나가버렸습니다. 일단은, 일단은 조립해서 충전기를 배터리 장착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이 구짜리도 수리 완료했습니다. 일단은 전원이 안 켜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수리 완료했고요. 일공사 사구짜리입니다. 예, 일단은 코드를 꽂고 일단은 일구이구가 전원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, 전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충전이 안 될 뿐이라고 하셨습니다. 일단은 잘 되고요. 이 구짜리도 와트수가 올라갑니다.
어차피 삼 구는 어차피 작동 된 거라 오십 올라서 아터스가 올라간가 올라간가 일단 올라갑니다. 일단 작동 잘 되네요. 일단은 작동은 잘 됩니다. 일단은 완충이 된 상태라 불이 계속 켜집니다. 수리는 <clears throat> 백사 수리 완료했을 거예요. 이십이, 백이 일단은 일곱짜리가 안 들어, 안 된다고 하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저는 잘 들어오고, 예, 충전이 잘 됩니다. 아타스가 잘 올라가네요. 일단은 수리 완료했습니다. 요즘에는 그 수리가 좀 많이 밀려가지고 그냥 수리 장면을 제대로 안 찍습니다. 제가 너무 일이 많아가지고 지금 그냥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립니다.